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 남자입니다. 모르는 것이 약이다 라는 옛말이 있지요. 그런데 정말 모르는 것이 약이 맞는 건지에 대해 이번에 저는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겪은 이 기막힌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말하며 하소연도 하고 싶고 위로도 받고 싶어서 이렇게 어색하게 글을 써내려가 봅니다. 혹시 조금 서툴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모르는 것이 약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처음엔 저도 알아서 좋을 일이 아니라면 모르는 것이 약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일을 계기로 좋든 나쁘든 모두 알아야 한다는 입장으로 바뀌게 된 것 같습니다. 제게는 삼 년간 결혼을 전제로 만나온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저와 여자친구에 대해서 미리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자면 여자친구는 무척이나 미인입니다. 긴 생머리를 가졌고 얼굴도 정말 연예인을 왜 안 할까 싶을 정도로 무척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몸도 엄청 늘씬하고 허리도 개미 허리처럼 잘록하고요. 심성도 엄청 착하고 다정합니다. 아니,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데 단점이 뭐냐면 여자친구의 직업이 그렇게 썩 좋은 직업을 가지지도 않았고 여자친구네 집이 그렇게 잘 사는 집이 아니란 점입니다. 제가 그렇게 단언할 수 있는 이유는 제 직업이 의사이며 저희 아버지가 병원장으로 계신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학병원처럼 엄청나게 유명하고 크고 그런 병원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역에서는 꽤나 알아주는 병원에 속하는 그런 곳이에요. 솔직히 저희 집 부유한 편입니다. 저희 부모님 경제적 어려움은커녕 여유가 있다 못해 흘러 넘치는 수준이고 제 위로는 누나 한 명과 형이 한 명 있는데 두 사람 다 의사는 아니지만 의사에 버금가는 전문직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의사가 되어서 아버지 병원을 물려받기로 되어 있고요. 제 외모가 뭐 아이돌을 할 것이다, 배우를 할 것이다 할 정도로 특출난 편은 아닙니다만 평균은 되는 편입니다. 키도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고 말이죠. 제가 이렇게 저와 제 여자친구에 대해서 외적인 부분과 가진 것들에 대해서 자세히 기술을 하는 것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결혼하고 싶은 여자는 예쁜 여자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버는 돈으로도 충분히 여유가 넘치고 저는 저와 결혼을 한 아내가 힘들게 몸고생 마음고생하며 일을 하는 것을 바라지 않아요. 그냥 여유롭게 고생하지 않고 저와 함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제가 아내를 생각하며 여자를 만날 때 딱 하나 얼굴을 봅니다.
제 아내 될 사람이 가난해도 상관없고 처가댁까지 책임을 져야 해도 상관없어요. 아내가 예쁘면 처가댁에 매일 절을 하고 산다는 사람도 있다는데 제게 그렇게 무리가 가는 수준의 돈이 아니라서 괜찮습니다. 대신 저는 못생긴 여자를 싫어합니다. 저는 제가 신랑감으로 손색 없을 정도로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커다란 키에 좋은 직업을 가졌고 심지어 집안도 빵빵한 데다 운동이 취미라서 몸도 좋습니다. 얼굴도 엄청나게 잘생겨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제 얼굴을 보고 와 하며 돌아볼 정도는 아니에요. 하지만 금전적인 것에 여유가 있어서 그런지 저도 꾸준히 관리를 받아서 얼굴도 작고 괜찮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제가 얼굴이 이쁘고 몸매가 좋은 여자를 만나고 싶어 한다는 것에 대해서 속물이라고 손가락질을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들도 제가 가진 재력과 지위와 명예를 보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여자들이 제가 가진 금전적인 여유와 사회적 지위, 그리고 명예들을 보고 대시를 하듯 저도 여자들을 볼 때는 외모를 봅니다. 오히려 저는 한 가지만 보는 것이니 덜 세속적이죠. 그렇게 만난 사람이 제 여자친구였고 삼 년이란 시간을 교제했습니다. 카페에 앉아있던 제게 여자친구는 번호를 줄 수 있겠냐고 했고 저도 그런 여자친구가 마음에 들어서 냉큼 번호를 주었어요. 그렇게 삼 개월이란 시간 동안 서로 연락을 주고받았고 전화를 하기도 했으며 데이트도 했었죠. 알콩달콩 마음을 조금씩 키워나가다가 교제를 시작하게 되었고 그게 삼 년이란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미래에 대한 이야기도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여자친구의 집안에서 저희 집처럼 여유가 있지 않다는 것도 충분히 알고 있었고 제 여자친구 직업도 저에 비해서는 소득이 적은 직업이고 심지어 여자친구가 정직원으로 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계약직 사원으로 매년 연장만 하고 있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모은 돈도 많이 없었어요. 그런 부분이 저희 부모님의 마음과 눈에 차진 않는 듯 했지만 제가 여자친구의 심성이 정말 곱다며 그렇게 설득을 시켰고 거의 저희 집안에서 백 퍼센트 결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그렇게 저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꿈꿨습니다. 예쁘고 사랑스러운 내 여자와 함께 아이도 낳고 알콩달콩 사는 그런 순간을 말이에요. 저는 성형을 싫어합니다. 아니, 혐오한다고 봐도 될 정도예요. 저도 제 얼굴에 손을 안 댄 것도 맞고요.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는 에스엔에스 계정만 있고 여자친구는 활발하게 에스엔에스를 합니다. 여자친구는 아직 이십 대라 그런지 에스엔에스를 무척이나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에스엔에스에 저와 함께하는 결혼 준비를 하나씩 올리면서 자랑을 했나 보더라고요. 저희가 어느 아파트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할지, 저희 부모님이 여자친구에게 무슨 반지를 사주었는지 뭐 그런 것들을 하나씩 말이에요. 그런데도 그런 귀여운 허세도 제겐 사랑스럽게 느껴졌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모르는 사람이 제 에스엔에스에 들어와 메시지를 남겼더라고요. 그 사람이 남긴 메시지를 보는 순간 저는 정말 충격에 빠졌습니다. 본인이 제 여자친구가 전에 만난 연인이라고 소개한 그 남자는 제게 여러 장의 사진과 긴 장문의 메시지를 남겨놓았더군요. 여러 장의 사진은 한 사람의 여러 모습을 담고 있었고 처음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장문의 메시지를 읽고 나니 그 사람이 제 아내가 될 여자친구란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사진 속의 인물이 제 여자친구라고 주장하는 그 사람의 글이 믿겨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 여자친구와 완전 다르게 생겼더라고요. 지금 제 여자친구보다 한참은 더 통통해 보이는 몸집을 가졌고 달걀형인 제 여자친구의 얼굴형과 달리 사각형이라고 볼 정도로 사각턱이 두드러진 얼굴형에 코는 들창코였고 턱은 이중턱이었으며 눈은 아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단추구멍처럼 콕콕 뚫려 있더군요. 지금 제 여자친구는 키 백육십 센티미터에 사십육 킬로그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눈도 쌍꺼풀이 예쁘고 진하게 나있고 코도 오똑해요. 얼굴형도 사각턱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그 흔적이 없고 갸름한 달걀형입니다. 제 여자친구의 전 남자친구라고 주장하는 그 익명의 제보자는 제게 사기 결혼으로 속고 있다고, 원래 본인과 연애라면서 그 제보자도 절반 정도 성형에 돈을 지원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자친구가 이제 자신은 예뻐졌으니 팔자 고칠 거라며 매몰차게 남자친구를 찾다더군요. 그러면서 전신 지방흡입과 가슴 성형까지 해서 몸매가 좋은 것이라며 제게 모든 것을 폭로하는 것이라고 말을 하시더군요. 본인에게 그렇게 매정하게 굴고 돈이란 돈은 다 뜯어가서 성형에 쏟아부어놓고 의사인 남자 잡아서 호의호식하며 사는 꼴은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 보기 힘들어서 이렇게 큰맘 먹고 폭로하는 거라고, 본인의 말이 안 믿길 걸 잘 알고 있으니까 어렸을 때 사진을 한번 보라며 제게 알려주었습니다. 진짜 제가 정말 소름이 끼쳤던 부분은 제가 실제로 예비 신부인 제 여자친구의 어린 시절의 사진을 단 한 장도 보지 못했다는 점이었고, 두 번째로 성형에 관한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여자친구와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던 계기가 있었어요. 그때 여자친구와 함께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는데 그때 시청하고 있었던 프로그램이 딱한 사정과 어려운 주머니를 가진 여성분들 중 한 명을 꼽아서 전신 성형을 시켜서 인생을 바꿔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살을 빼지 못하는 것도 다 핑계라고 생각하고 의지박약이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솔직히 그 방송에 나오는 사람들 사정이 딱한 것은 사실이었으나 솔직히 그게 동정을 받아야 할 정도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본인이 살을 빼고 싶으면 빼면 되는 건데 그저 스트레스를 먹을 걸로 푸니까 찔 수밖에 없었지 싶었고, 저 또한 뚱뚱했던 과거 시절이 있어서 독한 마음을 먹고 삼십 킬로그램을 감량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인생을 바꿀 정도의 독한 다이어트를 성공했고 지금까지 유지를 하고 있고 매일 운동을 하면서 제 몸을 갖고 나가기 때문에 그들이 더욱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저는 성형에 대해 부정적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솔직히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노력에 의해 몸을 바꾼 것이 아니라 인위적이고 화학적이며 물리적인 작용에 의해 강제적으로 몸이 바꿔지니까 부작용도 솔직히 무시할 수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리고 유전자라는 것도 무시할 수가 없는데 저는 제 자식들이 예쁘고 잘생기게 자라길 바라지 못생겨서 왕따 당하는 삶을 살길 바라지 않거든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예비 신부인 제 여자친구는 제 말이 맞다며 동조를 했어요. 제가 그때 웃으며 물었죠. 성형한 것들 지금 털어놔라 하면서 장난식으로 말이에요. 여자친구는 본인이 너무 이뻐서 믿겨지지 않겠지만 자연미인이라며 제게 까르르 웃으며 말했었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에겐 우스울지 몰라도 제게는 아주 진지하게 그 모습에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졌고 프로포즈를 하게 된 것입니다. 제게 그것이 중요한 가치였거든요. 이미 의욕을 가지게 된 이상 식을 올리기 전 이 의혹을 해결을 해야만 했습니다. 저는 여자친구의 부모님 댁에 여자친구에게 말없이 갔습니다. 예비사위가 이쁨 받기 위해 들린 것처럼 꾸며냈죠. 여자친구네 부모님은 많이 해주지도 못하는데 이렇게까지 해주니까 고맙다며 제게 밥을 차려주시겠다고 동분서주하시면서 이것저것 챙기셨죠. 저는 그 틈에 아내가 자취하기 전 사용했던 방에 들어가 기웃거렸습니다. 그리고 아주 구석지고 먼지만 폴폴 쌓인 책상의 맨 아래 구석에서 아내 이름이 적혀져 있는 졸업 앨범들을 발견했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열어보고 싶었는데 차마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제가 들고 간 가방에 몰래 넣은 뒤 아무렇지 않게 식사를 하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왔고 저는 앨범을 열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럴 수가. 제게 제보한 그 사람의 말이 사실이었습니다. 졸업사진에 제 여자친구의 이름을 명찰로 쓰고 있는 사람은 제가 제보로 받은 여러 사진에 나온 그 사람이 분명했어요. 저는 여자친구는 제가 혼자 살고 있던 집으로 와달라고 연락했습니다. 한 걸음에 달려왔더군요. 저를 보자마자 자신을 위해서 부모님께 찾아뵈었다는 이야기 들었다고, 절 만나서 너무 행복하다고 방방 뛰는 여자친구의 얼굴을 보니까 너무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평소처럼 우쭈쭈 하지도 않고 냉정하게 바라보니 여자친구도 이내 진정하더니 무슨 일 있냐며 의아하게 물어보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여자친구에게 말없이 제가 여자친구네 부모님 댁에서 가져온 졸업 앨범들을 내밀었습니다. 여자친구는 순식간에 안색이 새하얗게 변하면서 기겁하더군요. 흔들리는 동공으로 졸업 앨범들과 제 얼굴을 번갈아 보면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저는 제 에스엔에스로 온 글도 함께 보여줬습니다. 여자친구의 얼굴색은 하얗게 또 파랗게 질려갔어요. 천만의 만만의 경우로 아닐 거라고, 그래도 희박한 확률에 모든 것을 걸고 있었는데 여자친구의 얼굴색을 보아하니 그렇지도 않겠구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깨닫고 나니 그제서야 저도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솔직히 저 여자친구가 쌍꺼풀 수술만 했다던가 뭐 그런 정도의 수술만 했으면 결혼 진행했습니다. 제가 아무리 아내 될 사람 얼굴을 제일 많이 본다고 하더라도 삼 년이란 시간 동안 함께한 정이 있고 그동안 제가 여자친구의 성품과 인품도 볼 만큼 봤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간단한 수술만 받은 것도 아니더라고요. 제게 울면서 줄줄줄 읊는데 와, 진짜 어떻게 버텼을까 싶은 생각이 절로 들 정도로 온갖 성형수술을 본인에게 했더라고요. 얼굴만 해도 쌍꺼풀 수술도 그냥 한 것도 아니고 앞트임, 뒤트임, 밑트임, 위트임, 무슨 동서남북 방향으로 눈알을 쭉쭉 찢은 걸로도 모자라서 들창 코인 코가 너무 싫어서 코 수술도 두 번이나 했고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다는 양악수술까지 하고 안면 윤곽까지 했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나니까 사각턱이 도드라지고 넙대대하던 얼굴이 반쪽이 되더랍니다. 그 이후에는 아무리 운동을 하고 열심히 살아도 살이 빠지지 않아 전신에 지방흡입을 했더군요. 지금 여자친구는 저와 운동을 매일 함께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살을 빼도 저처럼 여자친구가 매우 건강한 방법으로 살을 뺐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제 여자친구 허리는 가냘픈데 글래머러스한 몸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다 수술로 만든 것이었어요. 그렇게 전신의 지방흡입을 통해서 지방을 다 걷어내고 나니까 가슴이 너무 작아 보였답니다. 그래서 가슴 수술을 했다더군요. 얼굴도 예쁘고 몸매도 완벽한 것이 신이 내린 조각이라 생각했고 불공평하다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의사 선생님이 하나같이 작품처럼 빚어진 존재였습니다. 그렇게 총 수술 기간이 넉넉하게 삼 년 정도 걸렸고 그 비용은 일억 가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모아놓은 돈이 없을 수밖에 없죠. 다 성형하는데 갖다 바쳤으니까요. 지금도 피부과에 주 일 회로 고가의 시술을 받고 있고 보톡스에 리프팅을 받고 있다더군요. 다 까발려졌으니 이제 거리낄 것이 없어 보였습니다. 여자친구의 고백을 듣고 있는데 제 다리에서 힘이 풀리더군요. 냉수를 두 잔 쭉 들이키고 저는 파혼을 언급했습니다. 저는 전신을 갈아엎는 수술을 했다는 것을 떠나서 그 사실을 제게 삼 년이나 숨겨왔고 저번에 성형에 관해 이야기를 나눌 때 제게 자연미인이라며 거짓말을 한 태도로 봐서는 결혼 이후에도 숨길 생각으로 저와 결혼을 준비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게다가 저는 제가 삼 년 동안 겪어온 제 여자친구의 인품과 성품을 훌륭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보자의 말에 빌리면 성형비용 일억 중 오천만 원은 전 남자친구 그분의 돈인데 그 돈마저 꿀꺽하고 팔자 고치겠다고 매몰차게 버린 여자친구가 진짜 사람인지 사탄인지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여자친구는 제가 파혼 요구를 하자마자 미친 사람 마냥 난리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말했어요. 하, 내가 자연미인이 좋다고 해도 그렇지 내가 너 성형 한두 곳 한 거면 이해하고 넘어갔을 거야. 그런데 넌 진짜 목숨을 담보 삼은 거잖아. 그리고 그 사실을 대체 지금까지 숨긴 거야? 우리 삼 년 만났어. 너 내가 사실 의사란 직업이 아니라 십억 정도의 빚이 있었단 사실을 숨겼으면 나랑 결혼했을 것 같니? 너도 파혼 얘기 꺼냈어. 아, 그간의 정 봐서 위약금은 내가 해결할게. 그냥 우리 집에서 너네 집으로 간 것들 그대로 돌려보내. 어차피 너희 집에선 우리 집에 보낸 것도 없잖아? 그리고 진짜 너 똑바로 살아. 내가 이거 모르고 너랑 결혼해서 알았으면 너 사기죄로 고소했어. 아니, 이렇게 커다란 문제까지 숨기는 사람에게 내 미래를 어떻게 맡기냐? 네가 그때 뭘 숨길 줄 알고. 아, 그만하고 이만 나가. 여자친구는 진짜 계속 울부짖으면서 버티길래 경찰을 부르겠다는 제 으름장에 겨우 나갔습니다.
부모님께도 모든 사실을 고백했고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되실 분들께도 연락을 드렸어요. 그쪽 집안에서는 저를 붙잡으려 애란에는 다 쓰시더군요. 참, 그렇게 제 결혼은 파토가 났고 위약금도 여자친구에게 물게 하고 싶었지만 그래도 함께 부대낀 정이 있고 여자친구네 집안 사정 또한 모르는 것이 아니었기에 위약금은 제가 부담했습니다. 저희 집에서 준 예물반지나 기타 물품들은 돌려주지 않으려고 하던데 제가 위약금까지 청구하는 수가 있다고 곱게 끝내자고 으르렁거렸더니 바로 다음날 전부 돌려주더군요. 아, 저는 결혼이 그리 급한 나이도 아니니까 천천히 하려고 합니다. 지금도 그렇게 죄의식 없었던 여자와 결혼을 할 뻔했다는 사실이 너무 소름 끼치고 화가 납니다. 당분간 여자는 만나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에 집중하며 살다가 제이 인연은 다시 찾아보려고요. 참고로 제 결혼이 불구덩이가 될 뻔했던 그분께는 제가 따로 연락을 드려서 감사 인사를 전했고 소정의 사례금을 보내드렸습니다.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입니다. 정말 사람 조심하라는 말이 이렇게 맞다 싶은 경우였어요. 저는 이번 경험을 통해서 모르는 것이 약이란 말은 틀렸다고 생각해요. 약이든 똥이든 당사자가 결정해야 하는 일이니 일단 모르는 것이 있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는 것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경우를 겪지 마시고 항상 모든 것을 확인하시는 삶을 살길 바래요. 저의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